왓 튜브, 이 시간에는 중국에서 중국 공산당 비판이 없는 이유, 백화제방, 백가쟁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인 자유를 싫어했던 중국 공산당 마오쩌둥은 사회주의도 많은 문제점이 있기에 사회주의 문제점을 해결하려면 갖가지 의견을 표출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나치 독일 괴벨스처럼 인민선동에 탁월했던 마오쩌둥은 중국 인민들이 특히 좋아하는 삼국지썰과 사자성어를 사용하여 자유가 어울리지 않는 중국 인민을 선동했습니다. 1956년 마오쩌둥이 사회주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인용한 사자성어는 온갖 꽃이 핀다는 백화제방과 온갖 사람이 자기 주장을 편다는 백가쟁명입니다. 중국에서는 이것을 쌍백운동이라 불렀는데요. 북경 천안문에 아직도 사진이 걸려있는 마오쩌둥의 백화제방, 백화쟁명 발언 이후 중국 지식인들은 봄이 온 줄 알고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 모순점을 마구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주사파 청와대처럼 선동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했지만 지식이 부족했던 마오쩌둥은 자유지식인들이 사회주의 문제점을 쏟아내자 처음에는 말하는 자는 죄가 없고 듣는 이가 경계해야 한다는 언자무죄, 문자 족계를 실행, 지식인에게 적극적으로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 문제점을 말하도록 유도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지식인들이 태생 자체가 모순인 사회주의와 사회주의가 옳다는 공산당 지도층을 비판하자 마오쩌둥은 자존심이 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오쩌둥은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을 비판하는 사람을 인민의 피를 빨아먹는 우파로 규정하고 우파 지식인을 숙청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이 문화대혁명 예고편 반우파 투쟁입니다. 자존심이 상한 마오쩌둥이 쌍백운동에 참여한 우파 인사를 탄압하는 방법은 대중 앞에서 자아비판 강요와 공개 비판이었고, 글로 중국 공산당과 싸웠던 자유우파 문인들은 글을 못쓰게 하거나 대부분 소리 소문 없이 숙청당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수천 년 역사를 자랑하고 인구 15억 중국이 내세울 만한 작가가 없는 이유가 이때 대부분 숙청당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반면 마오쩌둥은 자유가 옳다는 쌍백운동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애송이로 봤는지 약하게 다뤘습니다. 마오쩌둥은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을 비판했던 젊은 학생들을 농촌이나 공장으로 보내 힘든 노역을 시켰는데 이것이 한국 농활과 비슷한 하방입니다. 마오쩌둥이 자유가 옳다는 쌍백운동에 참여한 학생들을 대거 하방운동에 참여토록 한 이유는 힘든 노동을 통해 모든 인간은 평등해야 한다는 사회주의 사상을 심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오쩌둥이 농촌 공장 체험 하방운동은 기가 막히게 먹혀들었는데요. 하방운동을 경험한 학생들은 사회주의에 흠뻑 빠져들었으며 하방을 보낸 마오쩌둥은 중국 젊은 학생들 영웅으로 추앙받기 시작했습니다. 1956년 어떤 비판도 받아들이겠다는 마오쩌둥이 백화제방, 백화쟁명은 결국 중국 자유를 파기했기에 10년 뒤인 1966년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는 것을 보여준 문화대혁명을 낳게 됩니다. 중국 인민의 영웅 마오쩌둥이 주장한 백화제방, 백가쟁명을 믿고 사회주의를 비판했던 우파 지식인이 숙청된 이후엔 어떠한 중국인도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을 공식적으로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역시 중국은 자유가 어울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